어, 처음에는 챗지피티한테 간단한 프롬프트를 보냈어요. 웹사이트 형식으로 뽀모도로 타이머를 만들 거고, leaderboard 이런 기능이 필요하고 통계 기능도 필요하고, 그리고 모바일에서도 써야 된다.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한테 그냥 생각나는 대로 프롬프트를 한번 구체화하고 알아듣기 쉽게 설명해 달라고 프롬프트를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나온 프롬프트를 복사를 해서 Replit에 복사 붙여넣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번의 에이아이와 대화를 하면서 어, 이런 식으로 개발을 이어나갔어요. 네, 그 결과 몇 분 만에 기본적인 타이머가 뚝딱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욕심이 생겨서 더 많은 기능을 추가했어요. 예를 들면 로그인과 회원가입 시스템, 다른 사용자들과 비교할 수 있는 leaderboard, 주간 및 월간 통계 기능, 다크 모드, 개인 설정 기능 등 여러 가지 조금 재미 요소도 넣고 조금 이제 편의성 요소도 조금 넣어보게 되었습니다. 총 작업 시간은 네 시간 이상이 걸렸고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능들은 몇 분 이내로 만들 수 있어서 놀라웠으나 나머지 이십 퍼센트의 기능 수정과 버그 수정에 세 시간 이상이 소요되면서 바이브 코딩의 장단점을 느끼게 되었어요. 먼저 정말 놀라웠던 장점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팔십 퍼센트의 완성도를 몇 분 만에 만들어줘요. 한 삼십 분 이내로 기본적인 타이머 기능, 시작 정지 버튼, 기본 유아이까지 정말 빠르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노코드보다 간편했어요. 이 버블 같은 노코드 툴, 저희가 주로 다룬 버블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정도는 좀 배워야 되는 입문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과 다르게 이 바이브 코딩은 배울 게 없어요. 그냥 말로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이거 하나만 머릿속에 담으시면은 개발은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디자인도 알아서 적당히 이쁘게 만들어줍니다. 개발자가 만든 것 같지 않은 깔끔한 애니메이션과 유아이까지를 포함해서 알아서 디자인도 같이 하는 게 좋았습니다. 네 번째는 모바일에서도 개발이 가능해요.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앱으로 개발을 할 수 있었는데, 어, 그러면서 이제 시간도 절약하고 또 앱으로 어떤 내가 다른 서비스를 만드니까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바이브 코딩으로 앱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